네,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의 게임 바로 월드워 Z 에피소드 5 바르세요 챕터 2 미사일 사령부입니다. 일단은 이제 겨우겨우 뭐 물자 가지고 탈출 했는데 니, 니올렁 요새로 이제 이동해야 돼요. 왜냐면 여기에 엄청나게 강한 미사일이 있어. 그리고 이제 여기랑 통신이 끊겼어. 그래가지 우리는 이제 목숨을 감수하고 이제 이 시스템을 다시 연결해가지고 어, 미사일을 뭐 어떻게 해야겠죠? 뺏겼는데 다시 되돌려야겠지. 마을로 간다고? 마을에 돌 가공장이... 아, 이제 숨겨진 엘리베이터가 있나봐. 이거 돌아다닐 때는 권총을 들고 돌아다녀야 돼. 그럼, 좀더 스태미나가 유지되면서 다닐 수 있어. 또 여기 애들 엄청 많아. 우와, 넓커아 예상은 했는데 이렇게 갔지. 근데, 제가더 빠르네? 까비 맞다, 뛸때 요거 권총을 떼야 된다 말했는데 까먹어 계속 너 그냥 근정으로 죽어라! 총 아까워 <목소리> 아니야 보여 어, 럴커 럴커 너 그럴줄 알았지? 오였어 너무 사각지대 안있었어 이건 뭐야? 보조 무기가 이렇게 된다? 오히려 좋아 어, 근데 이러면은 아 이거 이거 이렇게 하니까 약간 뛸때 약간 줄어드는 양이 비슷한 건가? 좀 늘어난 것 같기도 하고 공장에 도달하라 뛰어 계속. 하나, 둘, 셋, 뛰어. 오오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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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근접을 잡고 올라가. 으아. 야야야야 죽겠다 죽겠다 아나세힘 중화기 아이템 하나 획득해주고 뛰어 도착 완료 톱 작동 아 뭐야 그냥 다른 거구나. 상자 같은 것도 좀 열어야 돼. 아, 여기서 또, 방어해야 되나봐. 저거, 오는데 또 시간 걸려가지고. 봐봐! 저기 있네! 끝에 있네! 아, 왜 내. 왜 나는. 왜다 맞는 거야, 또. 난 총하고, 기다려. 좀... 애 n t e 100%거든 빨리 방어할 걸 엄청 여거 빨대 없냐 에반데 방어해 방어 어 여기도 있네 가수철사 어컷뭐 터지는데? 야야야야 애들 온다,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컷해 컷 계속 컷 어디 올라오려고? 에헤이 죽어라. 뿅뿅 자, 이렇게 컷을 해주려고 했는데, 애들이 계속 남아있어. 야, 전기톱, 전기톱, 전기톱. 오, 애들 오, 야, 올라오겠다. 근데 올라올 것 같으면 총 쏘고! 이제 어, 네. 너네, 해주고. 너네도 있잖아. 너네도 컷 해주고. 올라오지 마. 다시 작동시키라고? 저기 있길 잘했네. 할게요. 우와, 깜짝아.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이거, 이거, 안 되겠다. 차라리 권총이 더 훨씬 나은데? 아 없어? 하필 저기 더 있다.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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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죽을 뻔 죽을 뻔 스크리머가 있었는데요 없었습니다. 전 여기서 계속 막 방어 좀 할게요. 어, 여기 다 없다. 여기 있나봐, 계속. 야, 총알 다 없다, 이제. 우와! 오, 야. 우와! 컷 했다, 컷. 올라가, 올라가. 고, 고, 고! 그냥 달려! 올라타. 스위치! 아 어. 올라왔다 총알이 없네 What's in here? 어. 잠깐만 나좀 쓰고 군대도 좀 가져갈게요 오케이, 오케이, 나이스. 타약 보충. 응급처치도 구지 훨씬 좋은 게 이거겠지? 왠지 그럴 것 같아가지고 들고 다니는 거고요. 음, 자꾸 뭐, 돌 같은 게 떨어지는데 뭐 상관 없겠지? 아, 얘가 뛰는 게 빠를까? 아, 얘가 좀 느리네요. 확실히 권총이 느리긴 하네. 아, 처리하라고 저걸? 네, 밖에 있어요. 도와드리러 왔습니다. 도와드릴게요. 오케이. 잘했으세요? 와, 야, 바깥에서 계속 오는데 잠깐만. 저 싫어요? 안돼, 저거. 지금 방어할 거 찾아야 될것 같은데. 방어 물자? 미사일이 있구나 오케이 미사일 여기다가 쓰라고 하는데 아 넘어갈 수 있구나 탑재해주고 수동제거기를 활용해 목표물을 활 사격 사격 아, 발사기? 얘랑 한해 주고 역반해야돼 하나 착역, 아 주고 자동포탑 하나 더 있다. 얘 하나 획득해 주고 미사일 운반해 봅시다. 다시, 다시 한번 뛰어 뛰어. 자, 미사일 탑재해 주고! 봐봐 아우 이렇게 애들이 온다니까 그래서 자동 포탑 써가지고 좀 해준 다음에 수동 제어기를 활용해 목표들을 파괴하라고 하는데 조준 안 되는데 아 이렇게 아니 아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아 근데 이거 세번 안에 못하면 망하는 거 아니야 이제 고고고고고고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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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전, 장전 할게요, 제발. 제발 그만 와. 제발. 아, 이거 아닌데. 안... 아이, 날라버렸네. 그니까. 어 계속 발사해야 될것 같은데? 나 에임이 안 좋아서. 이거 약간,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 어! 와, 샷건으로 컷, 컷 했다. 애들 저렇게 많아. 저거 어떻게 다 처리해? 난첫 번째, 그냥, 쓰면 되는 줄 알았지. 아니, 어디 어디? 제발. 또 필요해, 잠깐만. 우와, 아, 잠깐만. 오. 깜짝이야. 어, 죽는 줄 알았네. 아, 근데 에임만 잘 알면은 한 번에 바로 없앴을 수도 있겠다. 뭐야, 뭐야? 아, 왜 그래? 애들 그나마 안 오고 있어. 그냥 보충해 주고 리살탑때 주고 마지막 하나 해 줄게요. 이게 너무 높아서 안된것 같은데 이렇게 높여 제발 좀. 됐다. 와 하는 게 이렇게 어려워? 너무 어려웠어. 어 we 살았나? We'll as as 여기서 잘 살아남아. 야, yeah, 좀 여기 너무 오래 있었어. 그래 마지막 바언 레전드네. 짜잔 이렇게 월드워 제태 받고 재밌 키우셨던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 주세요. 우리만 안녕. 바이바이.